네, 전주대학교 경배와 찬양학과 학과장이신 김문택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찾아뵌 것은 얼마 전에 캄보디아 다녀오셨죠?
네네.
예, 방문 목적이
예, 지금 이제 캄보디아 경배와 찬양 예배자 학교 지금 3기째, 3회째, 예, 진행하고 또 우리 학생들하고 경배와 찬양학과 학생들하고 해서 총 교수 2명, 그리고 학생들 19명 해서 21명이 이제 6월 24일부터 7월 6일까지 해서 2주간 다녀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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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3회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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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떠셨어요? 그 또 1년 만에 또, 거기 지역이 어디죠, 교수님?
캄보디아 씨엠립 지역이고요.
씨엠립 지역.
립. 예.
여기 지역 그 상황, 현황, 뭐 환경이라고 할까?
예. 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보통 그 캄보디아 하면은 프놈펜 쪽으로 많이 사역들이 집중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프놈펜 쪽은 이제 저희가 다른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특별히 이제 씨엠립 쪽에서 한 지금 3년 전에 선교사님들께서 예배 사역의 그 부흥을 원하셔서 근데 예배의 부흥을 통한 교회의 부흥, 그리고 교회의 부흥을 통한 나라와 민족의 부흥을 모토로 이렇게 기도를 하고 계시는데 예배의 부흥을 이루려고 하는 그 첫 단계에서 예배 사역자들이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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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현장에. 그리고 서양음악이나 이러한 찬양 관련된 이런 부분들의 교육과 또 훈련을 해줄 사람들이 없어서 선교사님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예.
몇몇 선교사님들과 함께 연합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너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고 열매를 주셔서 지금 이제 3년째 지금 진행하는데 지금은 이제 선교사님들께서 한 20분 정도가 같이 이래저래 조인을 하시고, 예, 연합으로, 네, 초교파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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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 씨엠립 지역에 연합으로 초교파적으로. 예. 예.
선교사님들이 사실 연합한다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예, 그렇죠.
각자 다른 교단 배경도 다르고 또 사역도 다르고 파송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음. 예. 네.
근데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 사역자의 양성이고 그리고 그 나라의 다음 세대 리더십에 대한 양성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뜻을 합해서 선교사님들이 대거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같이 연합사역을 지금 3년째 이루어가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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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년에 한 번씩은 아니고요. 사실은 지난 겨울에도 다녀왔어요.
네. 아, 겨울에도 1월에.
네, 1월에는 가서 지금까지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학과에서 이제 경배와 찬양학과에서 그것을 이제 맡아서 같이 사역을 진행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구슬이 서말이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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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구슬이 서말이 됐으니까 이제 꿰어야 되잖아요. 그를.
예.
구슬이 서말이라도 이거 꿰야 보배라는 그런 옛말이 있듯이 이제 꿰는 작업, 이게 리더십 훈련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래서 각 교회에 지금 선교사님들 연합해 있는 각 교회에 리더십 각 교회에서 2명씩만 선발을 해서 지난 1월에는 딱 26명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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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아서 일주일간 또 훈련을 했습니다.
예. 예.
훈련을 하고 영성 훈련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리더십 훈련을 했는데 그 결과물들이 이번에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예. 어떤 면에서요?
캄보디아에서 사실 이 리더십들이나 캄보디아 현지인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모습이 그 전에 없었단 말이에요.
예. 아,
선교사님들께서 한국의 그 뜨거운 영성에 대해서 같이 나눠주고 싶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훈련이 조금 부족했던 거예요.
예. 예.
없었던 거죠, 그동안에.
예. 예.
그래서 이 리더십 훈련을 하면서 사실상 지난 1월에는 기도 훈련과 기도 인도와 예배 인도자의 리더십 훈련에 집중을 했는데 이 부분이 훈련을 받은 그 각 교회 현지 리더십 청년들이 가서 그 교회의 청년들과 학생들을 훈련을 시킨 거예요, 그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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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 3기 경배 찬양 예배자 학교를 진행을 하는데 거의 대부분 현지 학생들, 현지 청년들이 인도를 하게 했고 기도를 하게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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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의 어느 교회보다도 더 뜨거운 기도가 각 교회마다 펼쳐지는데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했고요.
예. 예. 지금 씨엠립 지역에는 교회가 지금 몇 교회나 개척돼 있는, 예.
씨엠립 지역에는 전체는 잘 모르겠어요. 너무 많아서.
아, 지역이 넓어서, 예.
많죠. 예. 많은데 이제 그 중에 많은 분들이 지금 같이 조인하고 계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에는 특히 또 가서 각 교회 음향 파트를 조금 가르쳐 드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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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육을 나눠드린다?
예.
훈련을 해드리고 왔어요.
예.
그래서 보통 가서 보면 선교지에 뭐 라인이나 음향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안 좋아서 소리가 나오다가 끊기는 경우, 뭐 마이크가 안 나오고 뭐 해서 뭐 목사님들 설교를 전달을 할래도 말씀을 전달할래도 이런 전달 도구들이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를 그 자가 발전할 수 있도록 아니면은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 작업을 좀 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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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번에 우리 경배와 찬양학과 김장순 교수님 모시고 가서 김장순 교수님께서 이제 음향과 그 라인이나 어떤 교회의 그 음향 관련된 거의 대부분 많은 그 기본적인 것들을 훈련을 집중적으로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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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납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예. 예.
그랬더니 이 각 교회들이 지금 교회들에서 음향을 맡고 한 이 사람들이 다 이제는 자기 라인을 자기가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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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현지 청년들이라든지 또 교육자들.
현지에서. 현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는 선교사님들께서 직접 배우러 오신 분들도 계셨고, 그 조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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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각 그 교회에서 특별히 이제 음향이나 이쪽에 헌신하신 분들은 참 열심히신 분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이제 각 교회에서 두세 명씩 이렇게 모여서 그 조가 됐는데 아주 굉장히 반응이 좋았고요.
음, 예, 예,
선교사님들은 너무너무 가려운 곳을 긁어주셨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잠시 후에 이어가겠습니다.
네.